뭐 준비하셨나요?
저는 AT&T요.
AT&T.
네.
아, 오랜만에.
ticker는 T입니다.
예.
T.
아, T.
네. <laughs> 저는 그 에이티 뭐 이럴 줄 알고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다가 보니까 T더라고요.
아. 예, 예, 예. 이 오래된 기업들은 대부분 한 글자예요.
하나, <laughs> 그죠.
예, 예.
보니까 그렇더라고요.
맞습니다. 예.
자, 저는 이 AT&T를 하면서 오늘의 제목으로 배당 약속 못 지킨다의 한 표.
배당 약속 뭐지?
예, 저거는 이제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기는.
어, 예, 예. 뭐 커피 내기 할래요?
<laughs> 아, 선배는 약속 지킨다.
<laughs> 아, 저는 지킨다. 예, 지킨다.
아, 진짜?
예, 예.
네. 커피 내기 해요. 근데 연말에 나오죠.
결, 결과 나오면 이 자리에서 방송 중에, 예, 방송 중에 커피 직접 전달하는 걸로, 예, 하겠습니다.
그쵸? 네. 자, 그러면 자, 저는 커피 내기 걸었습니다.
예. 예, 예.
우리 둘만 하지 말고 여기 두 분 스태프까지 해서 네 잔 쏘기로 하겠습니다.
예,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
자, 그러면 아, 두 분은 저희 얘기 듣고 나서 어느 쪽에 줄 설지 결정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벤티로. 예. <laughs> 예.
<laughs> 자, 자, 지금 그럼 저는 왜 얘가 배당을 못하는지 말씀을 드릴 텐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.
음, 네네네. 한번 설명 들어보겠습니다.
이 분기 실적 발표 네, 했습니다.
아, 간밤에 했나요?
네, 했는데 조정 이피에스가 영 점 육오 달러, 육십오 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.
아하. 어, 오호.
전망치는 영 점 육일 달러를 기록을 했어요. 아, 근데 이 AT&T가 어떤 기업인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뭐 우리나라의 뭐 에스케이티, 케이티하고 비슷한 기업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미국에서 버라이즌과 함께 통신 일, 이 위를 이제 다투는 뭐 그런 업체이고요. 기업은 대표적인 게 고배당주로서 많이 네, 좋아하는 그런 종목입니다.
음. 예, 예.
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는 지난 사월에 그러니까 이 사업 부분이 뭐 무선통신 부분이 있고 유선통신이 있고 그리고 또 오티티를 했던 워너미디어라는 쪽이 있었는데 이거를 지난 사월에 분사를 시켰어요.
음, 음. 예, 예, 예. 음.
그래서 디스커버리와 이제 합병 법인으로 좀 만들면서 분사를 했습니다.
아, 예, 예. 음.
왜? 우리는 통신 사업에 더 집중할 거야. 특히 파이브지와 광섬유 이 네트워크에 더 집중할 거야 라는 걸로 이제 분사를 했었거든요.
아하, 예, 예. 음, 예, 예, 예.
자, 여기까지 이제 배경 설명을 하고, 하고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조정 이피에스가 영 점 육오 달러, 전망치는 영 점 육일이었는데 전년에는 그러니까 이 워너미디어를 발라냈을 때, 발라냈을 때 영 점 육사 달러였으니까 EPS 좋았습니다.
음. 음. 예, 예, 예. 괜찮네요. 예, 예, 예.
좋았어요.
음.
매출액도 이백구십육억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뭐 전망치라던가 전년비, 이 전년비도 이제 워너미디어 발라낸 대비해서 이제 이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.
그러네요. 음. 음, 음.
그래서 뭐 보도 나온 거 보니까 뭐 실적이 안 좋아서 뭐 주가가 많이 빠졌어 이러는데 실적은 사실은 좋았어요.
음, 예. 음, 나쁘지 않았네요.
네, 근데 사실 주가 장 초반에 얘 십일 퍼센트 급락했었거든요.
예. 음. 아, 그래요?
네, 이따가 제가 주가는 보여드리겠지만, 근데 아, 실적 좋았는데 왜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을까?
오. 예, 예, 예. 음, 음.
그 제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배당을 원인으로 지목을 한 건데, 네.
예, 예. 아, 아, 본인이 지목하신 거죠? 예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근데 이렇게 자연, 저는 이렇게 네 개 할 수 있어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자, 일단 잉여 현금 흐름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좀 컸는데요.
음. 음.
이 분기에 십사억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.
아 예예.
그래서 이걸 더해보니까 상반기에 사십이억 달러였는데 시장에서는 이 분기에만 사십칠억 달러를 창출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십사억 달러까지 쭈그러들었어요.
음. 아 그래요? 아.
뭔가 불안하시죠?
아. 그러네요.
자, <laughs> 그리고 그러면서 연간 목표치를 당초에 백육십억 달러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걸 낮췄어요.
예예. 예예. 아.
백사십억 달러로.
아이 더 불안해지는데요, 이거.
네, 그러면서 그 이유는 뭐였느냐?
<laughs> 음. 음음.
지금 이제 통신에 집중하기 위해서 설비 투자를 많이 해요. 그래서 올해 이제 이백사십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설비 투자에 많이 했고, 그리고 고객 확보를 위한 이제 마케팅비에도 좀 많이 쓰고 있고, 근데 당초 배당을 팔십억 달러로 이야기를 했었어요.
음 예예. 음. 음 예예. 음 예예.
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 목표치가 백육십억 달러였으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는 배당으로 쓸게였거든요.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은 배당 재원으로 많이 쓰는 항목이잖아요.
음. 아 예예예. 그렇죠. 음.
그랬는데 지금 백사십억 달러로 줄였어. 그럼 요게 오십 퍼센트면 일단 칠십억 달러인데 지금 상반기에 사십이억 달러 기록했잖아요.
음. 그러네요. 음. 예예예.
이 목표치 하려면 하반기에만 백억 달러의 현금 창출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과연?
음. 테슬라도 뭐 어제 하반기에 몰아서 생산하겠다고 했잖아요.
네.
예.
근데 상반기 사십억 기록해놓고 백사십억 달러는 불안한 거예요.
<laughs> 예예예. 음. 음. 음.
그리고 이 AT&T의 어떤 많은 상황에서 경기 침체의 그런 게 분위기가 좀 감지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경제가 어려울 때 요금제에서 후불제를 택하는 고객이 많이 드는데 이 순증이 팔십일만 삼천 건으로 나왔는데 월가에서는 이걸 사십만으로 예상을 했었거든요.
음 예예. 음 아.
그러니까 이제 네, 그러니까 나는 후불로 할래.
두 배 이상 늘었네요 더. 예.
약간 이제 뭔가 안 좋을 때 하는 방식인데 요금제인데 이렇게 많이 늘었고 또한 요금 연체자들이 좀 늘었대요.
음. 예예. 음 예예.
그러니까 평상시 대비 평균 이틀이 늦어졌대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연체인 건데 그런 부분도 이제 현금 흐름에는 좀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
아 예예. 예예. 음.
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아, 우리 배당 어떡해?
그러게요.
이런 우려가 커지면서 주가가 완전히 뭐 까무라친 거죠.
예예예. 예예예. 음. 음.
<laughs> 네, 손을 불안하셨죠?
어 심각한데요?
네.
<laughs>
자, 그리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그래서 AT&T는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제 배당에 대한 게 흔들리는데 얘네가 사실 배당 수익률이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도 되는 기업이었는데 이게 너무 불안해진 거죠.
음. 음. 예예. 예. 아 예. 그 그렇겠네요.
그러면서 이제 투자자들이 등을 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예. 음.
그럼 이제 투자 의견 분포를 제가 좀 보니까 월가에서는 AT&T에 대해서는 약간 중립에서 조금 긍정적인 쪽으로 기운 정도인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중립이 지금 뭐 열여섯, 비중 확대 셋, 매수가 여덟에 뭐 매도 비중 축소는 합쳐서 이제 세 명 정도 되니까 중립의 의견이 조금 많은 상황인데 애매한 상황이에요.
음. 투자 의견이 애매하네요. 예예.
네, 근데 거기에다가 얘네의 경쟁력이었던 배당 매력까지 무너지면 이 의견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이제 주가를 보시면 이게 지금 오 일 차트거든요.
아. 음. 음.
그동안 그냥 주가 변동이 크지 않은, 네, 그동안 연간 수익률이 플러스였거든요.
음 예예. 그러네요. 예예. 음.
그러니까 그냥 배당 매력으로 그냥, 그냥, 그냥 이렇게 가는 기업이었는데, 저게 그 어저께 잉여현금흐름 얘기 나오고, 예, 그래서 거의 십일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다가 종가는 칠 점 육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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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 이거 왜 이렇게 됐어요, 이거? <laughs> 아 오늘 개장 개장 초반. 아. 예예. 아이고. 예예. 어 무슨 저 롤러코스터도 아니고 그냥 저렇게 떨어지다니.
그래서 맞아요.
예.
그래서 많은 분들 그냥 어, 실적이 안 좋았나 봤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.
음.
음.
음. 그러네요.
네, 참고를 하시고 저희 연말에 저희 세 명 커피 먹으면 두 명은 어디에 줄 서실래?
예예. 그렇죠. 음 음 음 음.
음, 못한다에 두 표, 세 표 나왔습니다.
못한다. 예. 그렇습니다.
네.
예. 자신 있습니다. 예.
<laughs>
저렇게 해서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배당을 할 수밖에 없어요.
아, 그런가?
<laughs> 주가를 막아내기 위해선 예.
아, 현금이 없는데 어떡해.
아 현금은 있죠. 예 예상보다 모자르죠.
예전 걸 또 끌어서 써서?
예상보다 모자라지만 현금은 있다.
끌어서. <laughs> 네. 자, 음.
예. 투자를 줄이면 되죠, 뭐.
네, 알겠습니다.
예. <laughs>